일일학습 십이 번 프린트 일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두 함수 에프지에 대해서 F가 이렇게 나와 있고 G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자, F 합성 G랑 G 합성 F가 같다. 이걸 만족시키는 A 값을 구해라 그랬는데 원래 요게 일반적으로 성립하지는 않죠. 원래 합성함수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아요. 교환 법칙은 성립하지 않는데 그렇게 되도록 A 값을 구해보라는 거예요. 식을 다시 한번 써볼까요? F 합성 G X 다음에 G 괄호 F 괄호 이렇게 되죠? 두 개가 같아지는 거. 자, A 찾아볼게요. 일단은 얘 먼저 계산을 해볼까요? F 합성 F 괄호 지엑스 F에 지엑스 누구예요? 여기 있죠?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자, 이렇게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삼 엑스 더하기 일이니까 x 자리에 다시 요걸 집어넣어야 돼요. 그러니까 삼 엑스 괄호 잠깐 치고 더하기 일, 여기 x 자리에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a 이렇게요. 자, 그러면 분배 법칙에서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삼 에이 더하기 일이 됐고요. 요번에는 g 괄호 fx, g 괄호 fx, 에프엑스는 여기 있으니까 삼 엑스 더하기 일. 지금 우리 요거 오른쪽 거 이제 계산하는 거예요. G 괄호 fx 삼 엑스 더하기 일이죠. 자, G 함수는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a고요. X 자리에 요거 삼 엑스 더하기 일 집어넣고요. 정리, 분배 법칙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a가 되네요. 그럼 지금 나온 얘랑 얘가 서로 같다는 거잖아요. 잘 보시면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똑같고 삼 에이 더하기 일 요 상수 부분이랑 마이너스 이 더하기 a가 서로 같아야 되죠. 삼 에이 더하기 일이랑 마이너스 이 더하기 a가 같아야 돼요. A 이항에서 이 에이는 마이너스 삼. 따라서 a는 얼마? 마이너스 양변 이로 나눠서요. 이분의 삼. 이렇게 답이 되시겠네요.